돌봐줄 자녀가 없다고요? 앞으로는 자녀가 있어도 돌봄을 보장받을 수 없는 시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이 머무는 곳 소울키입니다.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화면을 톡톡 눌러주시고 구독으로 계속 함께 성장해요. 지금 많은 사람이 그래도 나중엔 자녀가 있어 돌봄을 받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통계는 정반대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첫째, 부모 세대 인구가 자녀 세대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과거에는 여러 자녀가 부모님을 돌봤지만 앞으로는 부모 두 명이 한 명에게 돌봄을 기대하는 구조가 됩니다. 그마저 자녀가 있는 경우입니다. 둘째, 앞으로 부모의 평균 수명은 100세에 가까워집니다. 그렇다면 그 자녀는 몇 살일까요? 이미 60대에서 70대, 즉 자녀도 노인입니다. 지금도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사회인데 그때는 모두가 노인인 시대, 그것이 한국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질문은 누가 나를 돌볼까? 가 아니라 나는 어떻게 돌봄을 준비할까? 로 달라져야 합니다. 가족에게 기대는 돌봄은 시간표상 이미 불가능해졌습니다. 10년 뒤 베이비부머 세대인 50에서 60대는 모두 돌봄 제공자이기보다는 돌봄 수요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초고령 사회를 넘어 초돌봄 사회로 들어갑니다. 이제 노후는 가족이 아니라 준비가 책임지는 시대입니다. 당신의 돌봄을 결정하는 건 누군가가 아니라 지금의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소울키였습니다.